안녕하세요. 백화노인복지관 물리치료사 김소영입니다. 오늘은 백세 건강교실 세 번째로 오십견을 위한 어깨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십견의 정식 명칭은 유착성 관절낭염으로 주로 오십 대에 발병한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어깨가 꽁꽁 얼어있는 듯 하다고 하여 동결견이라고도 합니다. 어깨 관절 주머니에 염증이 생겨 뻣뻣하게 되면서 움직임에 상당한 제한을 두고 만성 통증을 유발시키며 원인은 다양하지만 그중 가장 흔한 원인은 선행질환이 없는 원발성 동결견이고 이 차성 동결견으로는 회전근개 질환, 여러 형태의 관절염, 경추 이상, 신경 손상 등이 있습니다. 오십견의 과정을 삼 단계로 기술하는데 일 단계는 통증기로 발병으로부터 삼에서 육 개월 정도며 어깨 움직임의 각도가 점점 줄어들고 통증이 아주 심해지며 밤에 잘 때 야간 수면 중에 통증이 심해진다고 합니다. 이 단계는 동결기로 발병 후 육에서 십이 개월 시기로 통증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통증을 줄어드나 어깨가 굳어져서 안 움직여지는 증상은 더 심해진다고 합니다. 삼 단계는 회복기로 약 십이에서 십팔 개월 혹은 그 이상 기간으로 통증이 줄어들고 어깨 경직이 풀리는 시기입니다. 어깨 관절은 아주 과하고 크게 움직일 때만 통증이 있고 관절 운동의 범위가 회복되는 특징이 있는데 운동을 잘했냐에 따라 회복 여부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오십견은 치료되지 않을 경우 증상이 일에서 이 년 이상 지속되어 생활에 많은 불편을 초래하므로 검사를 통해 오십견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초기에 치료하는 게 중요합니다. 치료의 목적은 통증을 줄이고 어깨의 움직임을 회복하는 데 있으며 발병 초기에는 물리치료나 운동치료가 진행되나 통증이 매우 심하거나 굳어진 정도가 오래된 경우에는 주사나 수술이 시행됩니다. 치료는 물리치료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관절 운동을 실시하는 능동적인 운동치료가 오십견의 치료에 있어 가장 좋은 치료 방법으로 어깨가 더 굳지 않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퇴행성 근골격계 질환은 통증이 있을 때 운동보다는 휴식이 우선인데 오십견은 통증이 있어도 조금 참고 운동을 진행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깨가 딱딱하게 굳은 상태를 오래 유지하면 어깨 관절 가동 범위가 영구적으로 제한될 수 있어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적절한 스트레칭으로 관절 가동 범위를 천천히 늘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 통증이 극심한 상태에서 과도한 운동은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통증이 어느 정도 경감된 상태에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십견을 위한 어깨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작에 앞서 목 스트레칭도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고개 당겨 내리기 동작으로 바르게 선 자세에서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뒤에 대고 힘을 빼준 상태에서 머리를 지그시 아래로 눌러줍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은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턱 뒤로 당기기 동작으로 바로 선 자세에서 양손을 포개주시고 엄지손가락을 턱 밑에 대고 목을 천천히 뒤로 젖혀줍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목 돌리기 동작으로 상체를 바로 세운 상태에서 턱은 당기고 시선을 아래를 향하게 한 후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머리를 돌려줍니다. 오 회 진행하도록 하고 먼저 시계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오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승모근 스트레칭 동작으로 통증이 있는 쪽의 팔은 허리 뒤에 대어 열중쉬어 자세를 취해주시고 반대쪽 손으로는 머리 옆면을 잡고 지그시 당겨주시면 되는데 이때 시선은 머리를 살짝 회전시켜 천장을 향하도록 합니다. 십 초 동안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온 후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견갑, 견갑거근 스트레칭 동작으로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쪽의 팔은 쭉 펴주시고 반대쪽 손으로는 머리 옆면을 잡아주시고 이때 시선은 사십오 도 아래, 아래로 향하게 한 다음에 머리를 천천히 잡아당겨줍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를 돌아온 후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후방 관절낭 스트레칭 동작으로 바르게 앉은 자세에서 어깨 힘을 빼주시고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팔은 몸을 가로질러 반대쪽으로 향하게 하고 반대쪽 팔꿈치는 수직으로 세워 팔꿈치를 꾹 눌러줍니다. 이 자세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온 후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목, 어깨 동시 스트레칭하는 동작으로 바르게 앉은 자세에서 오른, 바르게 앉은 자세에서 왼쪽 손은 허리 뒤에 대어주시고 반대쪽 오른쪽 손은 왼쪽 손의 손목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왼쪽 어깨는 최대한 아래로 내려주시고 오른쪽 손으로 손목을 쭉 잡아당겨주시면서 고개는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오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를 돌아온 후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광배근 스트레칭 동작으로 바르게 선 자세에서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쪽의 팔은 귀 옆에 닿도록 쭉 올려주시고 반대쪽 손으로는 손목을 잡고 옆구리가 스트레칭 되도록 쭉 눌러줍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온 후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깨 진자 운동 동작으로 한쪽 팔은 의자를 잡아 지지해 주시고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허리를 숙여 팔에 힘을 빼고 축 늘어뜨려 드립니다. 이 자세에서 팔을 전, 후, 좌, 우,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는 동작을 십 회 진행합니다. 먼저 전후 방향으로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좌우 방향으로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는 동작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반시계 방향으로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이 동작도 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누워서 하는 어깨 전방 굴곡 동작으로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 통증이 있는 쪽 팔은 위로 올려주시고 반대쪽 팔로 팔꿈치를 잡고 천천히 위로 당겨 올려줍니다. 약간 통증이 있는 범위까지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온 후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누워서 하는 어깨 내회전 동작으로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몸과 팔이 수직이 되도록 팔꿈치를 굽혀주시고 손바닥은 전방을 향하게 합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는 손목을 잡고 지그시 아래로 눌러줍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를 돌아온 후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날개뼈 모으기 동작으로 바로 선 자세에서 팔꿈치는 수직으로 세워 올려주시고 손바닥은 전방을 향하게 한 다음에 양팔을 아래로 끌어당겨 내려서 날개뼈가 중앙에 모이도록 해줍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깨 전방 스트레칭 동작으로 벽 옆에 서서 통증 있는 쪽 팔의 손바닥은 벽에 대고 몸을 살짝 회전시켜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이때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두근 스트레칭 동작으로 바로 선 자세에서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한쪽 팔은 올려 팔꿈치를 접어준 다음에 반대쪽 팔로 팔꿈치를 잡고 아래로 끌어당겨 내려줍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내회전 운동으로 등 뒤에서 통증이 있는 쪽 아픈 쪽 팔은 수건의 아랫부분을 잡고 통증이 없는 쪽 팔은 수건의 윗부분을 잡아 통증이 없는 팔로 아픈 쪽 팔을 천천히 위로 끌어당겨줍니다.
살짝 아픈 정도까지 올려주시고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 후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외회전 운동으로 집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지팡이나 우산 등을 양손으로 잡아준 상태에서 팔꿈치는 몸에 붙이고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천천히 밀어줍니다. 이때 통증이 살짝 있는 범위까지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동작의 끝에서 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온 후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동작, 팔 돌리기 동작으로 바르게 선 자세에서 양쪽 팔은 팔꿈치 살짝 구부린 상태로 팔을 양쪽 팔을 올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원을 그려줍니다. 먼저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양쪽 팔을 쭉 펴준 상태에서 원 그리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시계 방향으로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도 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동작은 여기까지입니다. 오십견 치료에 있어서 스트레칭 및 운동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만큼 제가 오늘 알려드린 동작을 집에서 꾸준히 실천해 주신다면 오십견 증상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